안녕하세요. 게임이 게임이에요. 오늘은 할머니에게서 탈출한 건데요. 이 할머니가 오겠어요. 일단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이, 자, 왔는데요. 어, 여기 없는가? 오, 뭔가 그림 같은 느낌인데요. 여기 문 연 건가? 이건가?
What? Give me the cookies back!
어, 할머니 거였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렇다고 다 죽이러 오시는 거는 너무하지 않은가요? 할머니가 먹일 수도 있지 모르고.
It's Granny!
와, 엄청 빠른데, 할머니가? 아니, 할머니가 뭐 이리 빨라? 아, 도망쳐. 어, 여기서 시간이 끈 것 같고.
Come here, you!
어, 이건가? 어, 이거,
What?
어, 어, 살았다. 어, 여기도, 아, 아, 어, 어, 여기도 안 빠지게 조심. 오! 자, 그리고 여기로 간 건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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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지금 시청자분들 위해서 밝기를 조정할게요. 아, 눈부셔! 아, 이제 좀 잘 보인다. 오. 헛, 이! 뭐야. 일단, 고고. 얍, 얍, 얍. 오케이, 됐다. 그리고 차를 타고 가고. 근데 이건 뭘까요? 마네킹인가? 마네킹인가? 헛, 여기도 간 건가? 헛, 헛, 헛. 여기가 안, 아, 여기구나. 맞구나. 헤헤. 여기도 가서, 어, 여기도 간 건가? 어이, 덫을 피해서. 자, 어, 여기 아닌데? 여긴가? 어, 여기다. 헛, 아!
<laughs> 자, 다시 짭, 침착, 캐, 게임아, 후. 됐다. 헛, 헛. 아, 자, 여기로 나오,
Give me the cookies back!
어, 뭐야, 어디서 온 거야, 어디서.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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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Give me the cookies back!
어, 깜짝아. 어, 무서워져, 할머니. 이거 뭐죠?
Here's Granny!
내가 하드로 했나?
What?
아닌데, easy로 했는데. 왜 이렇게 할머니가 빠르지? 할멈, 운동 좀 했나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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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여기 엘리베이터. 전에 경찰 아저씨 탈출 엘리베이터랑 비슷하네. 그 뚱뚱이 경찰 아저씨. 이번엔 뚱뚱이 할머니네. 어, 아, 경찰 아저씨를 본떠서 만든 거네. 똑같네. 여기 전에 계단 경찰 아저씨 있었죠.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후, 후. 자, 여기는, 오, 오, 뭐야, 오. 헛, 헛. 자. 으아! 뭐야, 뭐야, 내가, 잠깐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좀비인데, 으, 무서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좀비인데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 잠깐만요. 으, 으, 으. <laughs> 아, 무서워. 여기 또 뭐야?
Give me the cookies back!
여기 간 건가? 어, 저희 할머니 오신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 네, 어디로 간 건가요?
Give me the cookies back!
어디로 간 건가? 아! 알겠습니다. 저기로 간 게, 간 거 같은 건 같네요.
Give me the cookies back!
여기서 할머니 시간 끌고.
Come here, you! Here's Granny!
Moving, moving! 오케이. 일단, 진입은 완료했고.
Here's Granny!
여긴가? 헛!
What?
좀비 소리가. 할머니?
Give me the juice!
자는 척한 거였어. 오, 깜짝아. 오, 무서워. 핫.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까 진짜 심장 떨어질 뻔했어. 후, 할머니 좀. 저 패치! 저 진짜 할머니 패치 좀 해주세요. 좀 귀엽게. 아, 제가 무서운 거에 약하거든요. 일단, 헛, 헛, 아! 자, 정신으로 가보겠습니다. 잠깐 말 안 할게요. 자, 왔다. 자, 왔습니다. 헛. 어, 여기 어디지? 어, 뭐야, 왜 씨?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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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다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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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 자동차가 점프를 안 해. 얼마 밤에 점프를 하겠어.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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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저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편집으로 내보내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스톱. 오케이. 야, 물 땅 열고 가서 여긴 또 어디지? 오, 잠깐! 오, 깜짝아. 그때 그건가? 그때 경찰 아저씨 공 굴러간 거. 헛, 두, 헛, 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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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와, 색깔마다 색깔이 다 다르네. 여기 뭔가 좀, 뭔가 좀 불길한 느낌. 이럴 줄 알았다.
Give me the fucking glasses!
엉망 컷.
Granny's coming to...
엉망 컷.
Give me the cookies back!
어딨어?
Come here, you! Granny's coming to get you. Yes, give me the...
얍.
Yes, Granny!
얍. 얍.
Give me the cookies back! Where are my glasses?
자, 한 번에 성공한 거 보여드릴게요.
Where's my glasses?
오케이, 한 번에 성공. 여기도 올라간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성공! 어이, 과자다. 냠냠냠. 어, 뭐야, 나, 음, 지금 방금 커진 것 같은데? 저 커진 것 같지 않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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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레, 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어, 이게 전에 했던 그거죠. Speed up. 오. 점프. 투명. 오. 어디서 다시 시작해볼게요. 오. 내가 여기서 와서 여기로 갔죠. 그리고 여기 문 어디 있었나? 저기구나. 오. 난 이제 하나도 두렵지 않아. 음. 야, 친구야, 나 안 보이지? 난 네가 아주 잘 보인단다. 으악, 안 들어가져, 몸이 작아서. 그러면 캐릭터 재설정. 액! 헤헤, 이 과자 절대 안 먹습니다. 투명도. 자, 이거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스타트. 음, 너무나 쉽고. 아! 너무나 쉽, 너무나 쉽, 너무나 쉽고.
어, 뭐야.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 힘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안녕!